유명 역술인으로 알려진 서대원 씨. 32년간 주역 연구를 해온 서 씨는 현재까지 1,000회 이상 주역 특강을 진행하면서 새로 풀어 다시 읽는 주역, 주역 강의 등의 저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26일 JTBC 단독 보도에 따르면 윤석열 후보와 그의 아내 김건희 씨가 2019년 그를 찾아왔다고 합니다. 김건희 씨가 서대원 씨의 수업을 듣던 중 남편과 함께 만나달라고 요청을 했고 이후 윤 후보와 만남이 성사된 것인데요. 서대원 씨는 당시 찍은 사진도 증거로 공개했습니다. 윤 후보는 당시 검찰총장 후보로 거론되던 시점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경쟁자들에 비해 사법고시 기수가 늦은 것이 흠이었죠. 윤 후보는 서대원 씨에게 나는 지금 기수가 좀 뒤로 있어서 이번에 내가 사양을 하면 다음에 또 그런 기회가 오겠습니까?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서대원 씨는 오지 않는다고 답했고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라고 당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남 뒤 4달 후 윤 후보는 실제로 검찰총장으로 지명됩니다. 이후 2019년 8월 윤 후보는 서 씨를 초대해 또 한 번 식사를 가졌고 이 자리에서 서 씨는 조국 전 장관과 친하게 지내라는 이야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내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도 될는지 모르겠는데 조국과 친하게 지내십시오. 조 전 장관과 검찰총장으로서 호흡을 맞춰 함께 검찰개혁을 성공적으로 이뤄달라는 특별 당부로 여겨집니다. 이후 윤 후보는 김건희 씨를 통해 서 씨에게 조국이 대통령이 되겠는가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옆에서 해당 질문을 요구하는 윤 총장의 목소리를 서 씨는 또렷하게 기억했습니다. 이후 부부와의 연락은 끊겼으나 서 씨는 그 일을 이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조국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저 사람이 대권의 생각은 옛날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라고 말입니다. 이후의 일들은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윤 후보는 서 씨의 조언을 모두 거부했고 조국 전 장관의 일가를 초토화시켰으며 해당 사건 이후 제1야당인 국민의힘 대선 후보 자리까지 거머쥐게 됩니다. 이 같은 비화가 알려지자 조국 전 장관은 자신의 SNS를 통해 기사를 공유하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2019년 8월 제가 장관 후보 지명된 후 윤석열 총장의 이 질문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저희도 묻고 싶습니다. 윤 후보는 정말 그게 왜 궁금했던 걸까요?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